네, 앞에서 보셨던 영상과 같이 이 블로우백? 블로우백 권총은 아니지만 비슷한 거죠. 이 권총을 만드는 법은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가 좀 많이 올라가고 조회, 이 영상의 조회수도 좀 많이 올라가면 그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조회수도 없는데 딱히 올릴 필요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리뷰입니다. 이렇게 이 고무줄은 이 탄성, 그, 그 탄성 때문에 그냥 붙인 거고요. 붙인 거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리고 이 원리는 이렇게 막, 이렇게 막혀요. 딱히 원리가 간단해요. 이렇게 막혀요. 그래서 이렇게 풀면은 되고, 그리고 이, 이 원리는 그냥 이 세 칸, 다섯 칸짜리 그 직각을 그냥 이렇게 붙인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럼 이상 리뷰였습니다. 만드는 법은 예, 조회수 올라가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